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십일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십일 장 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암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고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삼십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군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매 십구 절입니다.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또 거룩한 주일을 좀 맞이했습니다. 아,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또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를 통해서 어, 하나님께 예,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또 한 주간 또 주의 은혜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예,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우리가 예, 독불장군이라는 말을 이제 종종 사용을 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 이 말은 예, 우리가 알다시피 예, 무슨 일이든 예, 자기 생각대로 예, 혼자서 처리하는 사람을 예, 가리키는 말이죠. 예, 그런데 실제 예, 사전을 찾아보면 독불장군은 그런 뜻도 있지만 원래 의미는 말 그대로 독불이란 말은 홀로 독자의 아니 불자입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다, 이런 말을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으니 남과 의논하고 협조해야 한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독불장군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말이 이제 혼자 모든 일을 다 처리하는 약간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그렇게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 말 그대로 이 땅에 독불장군은 없다 하는 생각을 이제 늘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부하가 있어야 장군이죠. 나는 장군이야 혼자 아무리 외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 함께하는 사람이 있어야 예, 장군도 있는 것인데요. 아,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워져 가야 하는가, 또 어떻게 세워지는가를 너무 잘 보여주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이 말씀 속에도 독불장군은 없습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먼저 어떤 성경 인물들을 떠올리다 보면 아, 참 그 사람 대단해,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뭐 대표적인 인물이 뭐 다윗도 있을 수 있고, 예, 또 신약에서는 뭐 바울 사도도 있을 수 있죠. 예, 하지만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예, 그들이 혼자 그 모든 업적들을 이룬 것은 예, 결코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어, 역대상은 이제 본격적으로 예, 왕들의 이야기를 이제 기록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예, 그 중에서 오늘은 이 다윗이 예, 이 다윗 왕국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이 그 나라를 이제 세워가고 있는 예, 그 모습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모습에서 가장 먼저 등장을 하는 것은 바로 아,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가를 너무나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는 역시나 하나님의 도우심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짧은 한 구절이지만 어, 어, 뭐랄까요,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도 하고 어떤 기대도 갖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여기다가 어, 다윗이라는 이름을 빼고 에, 누구든지 다 집어넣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면류관교회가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예, 이원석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여러분의 가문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넣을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이 한 구절을 보면서 아멘이라는 이 한 단어를 떠올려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점점 강성해지는 것이지요. 간절히 바라기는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믿음도 강해지시고 여러분의 모든 삶에 여러분 영역들도 강해지시기를 바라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주님과 함께 더 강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되는데요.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다윗이 점점 강성해지는 것이 분명한데, 여러분 십 절 이하에 보면 예, 거기에는 또 누가 등장합니까? 다윗에게 있는 용사들이 등장을 합니다. 예, 함께 예, 이 그 나라를 이끌어갔던 또 예, 세워갔던 사람들이죠. 여러분 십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백성과 더불어 다윗을 함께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여기에도 굉장히 중요한 동역의 원리가 등장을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다윗을 이스라엘과 또 온 용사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도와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을 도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 십 절 끝부분에 가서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다윗을 도왔던 이 용사들은 누구를, 누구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다윗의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다윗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하고 있는 것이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왕이고 권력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야, 왕을 도와서 뭔가 좀 이득을 보고 싶어 하는가 보다, 뭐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결국에는 다윗이 간직했던 하나님 나라, 다윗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그 용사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이루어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공동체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공동체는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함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뭐 어떤 한 사람이 앞장서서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함께 협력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되지요. 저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겉으로 보기에는 담임 목사가 대표가 되어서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독불장군은 없는 것이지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교회의 모습을 온 성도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이죠. 사실은 그 마음이 있어야 사람을 보면서 실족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함께 힘을 모아서 일을 해나갈 때에 지치지 않고 또 힘을 가지고 온 마음을 다해서 또 전심으로 협력할 수 있다 하는 생각들이 듭니다. 그것은 교회라는 큰 공동체만이 아니고 여러분 안에 있는 부서들도 마찬가지죠. 주일학교에는 부장이 있고, 그리고 또 전도회에는 회장이 있습니다. 그 사람만이 아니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도와서 이루어가는 것이죠. 그런 마음이 있어야 온 마음을 다해서 서로 협력도 하고 또 함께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런 협력이 이루어지는 것이 공동체의 큰 기쁨이기도 하죠. 여러분 보십시오. 갑자기 오늘 본문에 있는 십오 절 말씀 보면 어, 사실 이 이야기가 왜 여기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어떤 세 용사의 무용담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설교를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내용은 간단합니다. 예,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움을 하게 되는데, 블레셋 진영이 예루살렘 가까이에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뭔가를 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근데 갑자기 다윗이 그 예루살렘에 있는 우물물을 좀 내가 마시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왜 이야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어떻든지 간에 그 이야기를 들은 세 명의 용사가 이 적군을 뚫고 가가지고 우물물에서 물을 떠가지고 옵니다. 예, 다윗이 그걸 먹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 그것을 마시지 못하고 예, 하나님께 부어드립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구 절에 예, 내가 이거 결단코 이 물 마실 수 없다. 생명을 돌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러니까 다윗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 세 용사가 한 일이 물 떠온 일이 아니라는 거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자신들의 생명을 걸고 이것을 가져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그 물을 마실 수 없다, 이게 결론인데, 저는 이 구절에서 십구 절의 끝부분을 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이 말은 왜 여기에 있을까요? 이 갑자기 앞에서 지금 세 용사가 한 거 우리가 모릅니까? 그런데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런 일이 뭔가요? 이런 일. 물 떠온 일이 아니고 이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죠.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야, 왕이니까 그 사람이 권세를 가지고 있으니 그 사람이 원하는 거, 그 사람의 명령인 거 다 해야지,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아까 십 절 말씀을 읽어보았죠. 예, 다윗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오늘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이 세 용사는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다윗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아, 이 물은 마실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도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예, 아마 다윗이 이제 다윗의 예, 이 왕국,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다윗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뜻을 이루어 가실 때 얼마나 예, 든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야, 예, 나를 위해서 생명을 바칠 수 있는 동역자가 있구나. 이거는 사실은 어, 대단한 격려와 위로가 아닙니까? 얼마나 많은 어, 힘들고 어려움이 이 왕의 자리에 있을까요? 예, 왕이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텐데 그 모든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야, 목숨을 걸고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그 사건은 앞으로 모든 그의 사역에 엄청난 힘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습에서 저는 또 다른 한 가지를 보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이 일을 혼자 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몇 명이 같이 가고 있습니까? 세 용사가 함께 가고 있죠. 그러니까 적군을 향해서 혼자 가가지고 물을 떠온 게 아니고 세 명이 함께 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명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 명 중에 여러분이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드셨겠습니까? 서로 위로가 되었겠죠. 전우 아닙니까? 전우. 어떤 전우입니까? 목숨을 걸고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함께 적군에 들어가서 물을 떠온 전우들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볼 때마다 어, 항상 그런 생각을 먼저 합니다. 야, 다윗에게는 이렇게 훌륭한 세 명의 용사가 있었구나. 뭐 이 생각도 맞는 이야기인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야, 이 세 용사들은 얼마나 한마음이었을까. 여러분, 나중에 전쟁터에 나갔을 때, 전쟁터에 나갔을 때, 어, 이 세 명이 함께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은 궁에 있는 예, 다윗보다 더 위로가 되고 믿을 만한 동역자는 누구냐면 바로 옆에 있는 바로 그 장군이겠죠. 그 용사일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다윗의 동역자들일 수도 있지만 이 세 명은 이미 하나가 된 동역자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저는 다윗보다 어떤 면에서는 이 세 용사의 하나됨이 이 이야기에서 훨씬 더 아름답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제가 만약에 이 다윗의 자리에 있었다면 세 용사가 물을 떠온 것보다 저는 이 세 사람이 한 마음을 이루어서 뭔가를 이루어가는 그 모습이 훨씬 더 귀하고 아름다워 보이지 않았을까. 목회를 하다 보니까 동일한 생각들이 듭니다. 성도님들이 한 마음으로 힘을 모아서 뭔가를 해내실 때 저는 그 이상의 기쁨을 발견하지 못하는 제 모습을 보기 때문이죠. 아마 하나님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음, 뭐 어떻든지 간에 각자가 하는 사역들이 달라서 예, 각자의 직분들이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들 모두가 이 세 용사처럼 한 마음으로 뭉쳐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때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실까 하는 생각들을 오늘 이 다윗과 함께하는 세 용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가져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혼자 잘난 사람이 나를 따르라 하면서 그렇게 이루어가는 나라가 아니고 목숨을 걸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의 비전과 꿈을 향해서 함께 달려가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면류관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기에 벌써 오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이 지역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더 힘을 모아서 이 다윗과 세 용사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마음으로 달려갈 때에 지금까지 이루신 일들도 너무나 귀하지만 앞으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더 크고 아름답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동시에 오늘 구절을 읽었던 말씀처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누구누구가 강성하여지니라 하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과 우리 면류관교회 가운데에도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과 함께했던 세 명의 용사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 힘을 모아서 어떤 일을 이루어가는 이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에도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서로 생각도 다르고 삶의 환경과 모습도 다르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라면, 주님을 위한 일이라면 마음을 모아서 힘있게 전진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렇게 전진해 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점점 강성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 위에서 한 마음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온 힘을 다하여 전진해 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면류관교회에 가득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도 또 우리 가정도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점점 강성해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벽을 깨어서 기도하오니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서 주의 은혜로 이 땅 가운데 열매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이날을 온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성도들이 하나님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이 한 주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